안녕하세요. 칠십일 년생 독거 노처녀입니다. 아, 요즘 저는 부자가 될 준비를 하고 있어요. <laughs> 일단 뭐 상상만 해도 기분 좋으니까. 어, 일단은 건강해야 될 거 아니에요. 부자가 되든 가난하든 뭐 젊었을 때는 아프고 그러면 좀 낭만 있잖아요. 왠지 막 저 병원에 입원하고 이러는 게 되게 꿈이었는데 <laughs> 그 십 대 때, 어, 조회하잖아요. 운동장에서 전교생 다 모아놓고 그 왜 에코 들어간 마이크로 교장 선생님 예전에 옥동자라고 하는 개그맨이 한번 흉내낸 적이 있는데 여러분 분 분 분 분 우리는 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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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훌륭한 학생이 뭐 이런 거.
원곡초등학교 아. 사랑하는 사랑하는 원곡 원곡 초등학교 초등학교 어린이 어린이 어른이 어른 큰 큰 꿈은 꿈은 여러분들의 미래를 미래를 더욱더 더욱더 발전시키자. 저쪽에 계속 땅 파는 놈 누구야 누구야 끌어내.
그거 할 때 여학교에서는 한두 명씩 픽픽 쓰러졌어요. 그러면 체육 선생님이 꼭 업고서 양호실로 이렇게 뛰어가거든. 그게 어찌나 부러운지. 고등학교 때는 선생님들이 다 늙었다고 생각이 됐었어요. 지금 생각하면 늙으신 게 아닌데 십 대 때였으니까 보통 뭐 사십 대 분들이 꽤나 늙었다고 생각이 됐었나 봐요. 그런데 체육 선생님들은 좀 젊었었던 것 같아. 여튼. 그리고 그 당시 한참 유행했던 소설들 보면 한수산 씨 소설이었나? 여주인공이 백혈병에 걸려. 그리고 얼굴 허해가지고 입원을 하는 거죠. 바닷가가 보이는 마을에서. 그런 게 되게 부러웠던 시절이 있었어요. 저는 워낙 건강했었고 지금도 건강하지만. 그런데 어, 젊었을 때 아픈 거야 뭐 낭만적으로 보일 수도 있겠지만 늙고 가난했을 때 아프면 그것만큼 짠해 보이는 것도 없잖아요. 부자가 되기 위한 첫걸음. 첫 번째, 건강해야겠다. 그래서 요즘에 먹는 것을 많이 신경 쓰고 있어요. 생각해보니까 제가 어, 열 살에서 스무 살 때까지는 새엄마랑 살았었는데 그 당시에는 그렇게 잘 못 먹었어요. 엄마가 나를 굶기고 안 먹인 게 아니라 워낙 십 대 때 엄마랑 많이 싸웠어요. 그래서 밥을 굶는 날이 많았어요. 엄마가 굶긴 게 아니라 제가 안 먹은 거예요. 단식 투쟁을 한 거지. 단 한 번도 안 먹혔지만 그게. 그때 제 친구가 야, 갖고 싶은 거 있으면 한 끼만 굶어봐. 그럼 엄마가 다 사줘. 그러더라고요. 그런데 그거 우리 집에서는 절대 안 먹혔어요. 우리 아빠? 딸 바보? 아니, 딸 천재. 단식 투쟁하고 있으면 제 방 앞에서 삼겹살 같은 거 구워 드시면서 육이오 때 얼마나 본인이 배가 고프고 힘들었었는지 요즘 애들 굶어봐야 정신 차린다. 뭐 이러시면서 예, 한 번도 달래주거나 이런 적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철이 들었냐? 아니요. 절대. 네버. 나는 스무 살이 되면 반드시 집을 나가리라. 그래서 내가 먹고 싶은 거 내가 돈 벌어서 사 먹으리라. 그렇게 다짐을 했었죠. 그런데 막상 이제 자취를 하면서 사실 되게 안 챙겨 먹었죠. 돌아보니까. 특히 이제 작년 술 끊기 전까지는 거의 제가 거의 날이면 날마다 술을 마셨기 때문에 입맛이 없어요. 술 좀 드셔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. 그 술 많이 마시고 그 이튿날 입이 굉장히 까칠하잖아요. 그러니까 맨날 국물 요리만 먹고 얼큰한 것만 먹고 그렇게 거의 삼십 년을 살아왔던 거예요. 돌아보니. 근데 이십 대 때나 삼십 대 때는 젊었으니까 뭐 돌을 씹어 먹어도 소화가 될 나이 아니에요. 게다가 저는 또 타고난 건강한 체질이었기 때문에 더 말할 나위가 없었겠죠. 하지만 아무리 건강을 타고났어도 나이는 속일 수가 없잖아요. 사십 대 들어서는 이제 술도 해독력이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 입맛이 더 없어지고, 그래서 생각해보니 이 먹는 게 너무 부실했어. 정말 너무너무 부실했어요. 하루에 많이 먹어야 두 끼, 안 먹으면 한 끼. 그것도 무슨 국 같은 거, 그러니까 미역국 뭐 이런 거 잔뜩 끓여놓고 한 일주일 이상 먹어대고, 김치찌개 잔뜩 끓여놓고 일주일 먹고. 그러니까 그동안의 식습관은 맛을 음미한다, 요리한다, 이런 무슨 문화적인 식생활이 아니라 그냥 충전한다, 그냥 채워 넣는다, 그냥 그 정도의 의미였었던 거죠. 그런데 작년에 이제 술이 끊기고 나서부터 입맛이 돌아오기 시작을 했어요. 제가 요즘에 놀란 게, 제가 입술이 굉장히 두꺼운 편인데 입술 색깔이 돌아왔더라고요. 물론 십 대 때처럼 뭐 그렇게 앵두같이 빨간 입술 이런 건 꿈도 못 꾸겠지만 그래도 좀 그 더러운 잿빛 입술은 아니더라고요. 아, 이거 신기해. 아주 박수 칠만해. 어, 여튼 돌아보니 먹는 것에 너무 신경을 안 썼더라. 이십 대는 안 먹어도 배부른 나이였고, 삼십 대는 뭐 일을 하느라 정신이 없었고, 사십 대는 입맛이 없어서 좀 그랬고, 이제 오십 대가 됐으니 내가 나를 잘 좀 챙겨 먹여줘야겠다. 내가 나한테 식구가 돼줘야겠다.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잘 좀 먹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
제가 좋아하는 과일, 저 과일을 평소에 안 사 먹었어요. 왜냐면 제가 칼을 잘 못 써서 칼만 들면 항상 손을 베거나 다치거든요. 그래서 과일 먹어봤자 뭐 바나나, 귤, 칼 안 쓰는 과일. 그런데 이제 좀 연습을 할 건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나이가 오십인데 칼질도 못하면 어디 가서 이렇게 과일 깎을 일 있으면 되게 민망해요. 칼질을 못해서 과일을 못 깎는다 그러면 좀 얄미워 보이는 사람이 되는 것 같죠. 나이도 먹을 만큼 먹은 사람이. 여튼 뭐 칼질 잘하려고 과일 먹는 건 아니고 이제부터는 먹고 싶은 것을 좀 챙겨 먹어야겠다. 그래서 좋아하는 복숭아를 요즘 하루에 두 개씩. 어, 저한테는 정말 큰 도전이에요. 보통은 귀찮아서도 안 먹는데 귀한 사람 대접하듯이 날 좀 스스로 그렇게 대접을 해줘야겠구나. 생각해보니까 잠도 소파에서 대충 자고 먹는 것도 뜨거운 물에 물 말아서 신김치에 대충 먹고 속이 좀 허하다 싶으면 참치캔 하나 따서 먹고 뭐 그게 전부였던 거예요. 나이 오십 먹어서 그렇게 먹을 거는 아니죠. 그래서 요즘은 좀 잘 챙겨 먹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. 영양제도, 어, 한두 개씩 먹고 있어요. 저는 영양제를 먹거나 그 몸보신하는 음식들 있잖아요. 뭐 흑염소, 개소주 이런 거 먹는 걸 굉장히 싫어했고 혐오했었어요. 어, 제 건강의 원칙은 면역력을 기르자. 그래서 보조제의 도움을 받지 말자. 뭐 요런 거였거든요. 근데 나이 들어 보니 아, 왜 어른들이 그렇게 영양제를 먹고 보조제를 쓰는지 알겠더라고요. 그래서 간 기능 보조제, 제가 좀 간이 안 좋거든요. 그리고 아르기닌, 이게 운동 전에 먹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비오틴, 아, 이런 손톱이 뭐 짝짝 갈라지고 머리가, 머릿결이 빗자루 같은 거예요. 쌀이비. 쌀이비가 들으면 기분 나빠할 수도 있어. 내가 너보다 낫다. 뭐 이렇게. 여튼 중년은 미모가 아니잖아요. 얼굴은 이제 뭐 사십 대 중반 넘으면 다 거기서 거기고, 어, 저는 피부와 머리숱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머릿결은 다음 문제야. 머리숱이 있어야 뭐 머리를 빗든지 영양을 주든지 광택을 내든지 그럴 텐데 숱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. 정말. 아, 사실 남자가 대머리다 그러면 없어 보이지는 않지 않나요? 그런데 여자는 머리숱이 없으면 정말 이게 빈해 보여요. 제가 그렇다는 얘기예요. 남이 그렇다는 얘기가 아니라 원래 머리숱도 없었는데 그나마 관리까지 안 해서 엊그저께 머리숱 보고 눈물이 나더라고요. 어? 요즘에 어디 외출할 일이 없으니까 거울 볼 일이 없었잖아요. 저는 거울을 잘 안 보거든요. 머리도 이게 빗지도 않아. 왜냐면 제가 굉장한 곱슬이에요. 여러분, 신세계라는 영화에서 황정민 머리 스타일 기억나나요? 그 머리가 그 배우의 원래 머리라고 그래요. 곱슬머리여서. 제가 그 머리예요. 거기다 숱이 없어서 금방 말라. 그러니까 머리를 감고 한 오 분에서 십 분 있으면 금방 말라요. 드라이 할 필요가 없어. 그래서 빗질을 안 했죠. 그랬더니 그것도 탈모를 가속화하는데 하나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틀 전부터 머리를 빗기 시작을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머리 안 빗은 지 한 사, 오 년은 됐더라고요. 진짜. 아니, 뭐 자랑이 아니라 저도 깜짝 놀랐어요. 이제는 중년이 됐으니 신경을 써야겠더라고요. 신경을 안 쓰면 추접해져. 어리거나 젊었을 땐 내추럴한 멋이라고 평가될 수 있었지만 지금은 추접해지죠. 음, 부자가 되기 위한 첫 번째 준비. 건강하자. 그러려면 잘 먹어야겠다. 그리고 외모 관리를 해야겠다. 그게 예뻐 보이는 게 아니라 건강해 보이고 에너지 있어 보이고 좀 단단해 보이는 느낌? 요즘 어떻게 드시고 사세요? 입맛들은 돌아오셨나요? 열심히 살든 열심히 살지 않든 잘 드세요. 보통 엄마들은, 우리 엄마는 안 그랬지만 자식이 잘하든 못하든 잘 먹여주셨잖아요. 이제, 어, 자식들만 잘 먹이지 마시고 스스로가 스스로에게 맛있는 것도 좀 사주시고 다독여주세요. 가족 없이 혼자 이렇게 사는 사람도 스스로를 안 챙기고 넘어갈 때가 굉장히 많은데 가족을 부양하고 사는 제 또래 중년들은 얼마나 스스로를 잊고 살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우선 잘 먹고 운동 열심히 하고 건강합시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따라다라따 냉장고.
냉장고, 냉장고. 맨 위에 버터. 얘는 조선간장. 얘는 참이슬. 소주가 아니고 들기름이에요, 들기름. 오월 십삼일에 받은 거. 요거는 잼. 요것도 잼. 다 권사님들한테 받은 거. 얘는 팩. 얘는 제 스킨. 얘도 스킨. 물. 초장. 고춧가루, 물. 이게 매실인데 이 매실이 지금 한 사 년? 버려야 될지 말아야 될지. 얘, 얘는 다 양념들. 그리고 쌀, 된장. 된장도 한 삼 년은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는 갓김치. 얘 한 삼 년? 그리고 얘 요즘에 한창 꽂혀서 먹다가 요즘엔 또 맛없어서 안 먹는 해초 민슬림. 요거. 어, 이거 맛있어요. 국수를 워낙 좋아하는데 라면 빼고 요즘 국수 삶기가 귀찮아서 이거 사서 먹는데 얘는 물에 헹구기만 하니까 너무 편해요. 아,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복숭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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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쪽이 또 된장. 요거 김치. 한 삼 년? 요거 다 국수. 요거는 요게 갈비탕 먹고 남은 거. 고추장. 조용히 해. 얘 계란. 계란. <laughs> 계란 오늘 교회 갔더니 누가 주시더라고. 요네들 내가 만든 쌈장. 그리고 뭐 파김치. 파기, 아, 깻잎김치. 얘는, 얘 진짜 대박. 얘가 고추잎 김치예요. 고추잎 삭힌 거. 고추잎 삭힌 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. 이게 조용히 해.
짠. 얘도 한 사 년 된 것 같아요. 근데 한 한 달 전에 냉장고 청소하면서 얘를 버릴까 싶었는데 어, 아까워서 못 버리겠더라고요. 얘 된장. 짠. 어, 이게 다 양념. 잼. 권사님이 주신 거. 우리 집 필수품. 매운 고추. 아, 이거 없으면 저는 밥을 못 먹어요. 밀가루, 호박, 피클. 내가 만든 양념장, 간장, 된장. <laughs> 순 된장밖에 없네. 위칸 끝. 냉동실. 냉동실은 진짜 먹을 거 없어. 원래 냉장고가 텅 비어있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, 얘 보이시죠? 파. 그리고 얘 광, 뭐지? 가자미인데, 아, 정말 사기당했어. 위에는 되게 큰데 한 마리 걷어내고 나니까 되게 작더라고. 그리고 망고. 얘는 며칠 전에 권사님이 주신 거. <laughs> 권사님 없으면 굶어 죽어. 이거 임성근의 특소갈비탕. 이거 홈쇼핑에서 산 건데, 아예 실패. 맛없어. 얘도 소갈비탕. 이거 다 그냥 그 얼음팩. 이렇게 해서 냉장고. 저는 냉장고가 텅 비어 있는 걸 되게 좋아해요. 근데 왜냐면 뭔가를 살 수 있잖아요. 예전에 막 서른 살 때 카트 끌고 카트에 잔뜩 싣고, 그리고 냉장고 채워 넣으면 막 허, 내가 되게 상류층 된 것 같고 그랬었는데, 여튼 어, 이것도 이제 다 비워야 돼. 다 비워야지 또 채워 넣을 수 있으니까 다 비워버리고 싶어. 냉장고 끝.